현장직 여러분, DC형 퇴직연금으로 S&P500 하면 다 해결될 것 같죠? 하지만 같은 S&P500을 해도 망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 왜일까요? 자, 첫 번째 실수는 타이밍을 노리는 겁니다. 우리는 주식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맞출 수 있나요? 그랬으면 진작 워렌 버핏이 됐겠죠. 그래서 차선책으로 선택한 게 뭡니까? 미국 시장의 평균 S&P 오백입니다. 근데 S&P 오백을 하겠다고 해놓고 오를 것 같으면 사고 떨어질 것 같으면 팔고 완전 아이러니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제 주변 현장직 동료들 중에도 이렇게 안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? 수익은 시장 평균보다 낮아져 버리고 스트레스만 쌓입니다. 그래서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. S&P 오백을 한다는 건 타이밍을 포기하겠다는 선언이다. 두 번째 실수는 ETF 안에서 또 도박을 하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DC형 퇴직연금에 들어가면 묶음 상품인 ETF 상품을 살 수 있는데 반도체 이티에프나 바이오 이티에프를 살 수 있죠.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? 욕심이 생깁니다. 이번에 이거 몰빵하면 크게 먹지 않을까? 이거 진짜 금지입니다. S&P 안에는 이미 세계 최고 기업들이 다 들어있죠. 근데 굳이 따로 빼서 한 섹터에 몰빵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이거 잘못되면 어떻게 되나요? 퇴직금 자체가 날아갑니다. 이건 단순한 투자 실패가 아니라 노후 실패입니다. 한 줄 정리 가겠습니다. 퇴직연금에서 욕심은 곧 파산이다. 자, 대망의 마지막인데요. 마지막이 가장 중요합니다. 바로 중도 인출을 쉽게 생각하는 겁니다. DC형 퇴직연금은 중도 인출 사유 몇 가지가 해당하면 중도 인출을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자면 주택 구입이나 전세 보증금 마련이 있습니다. 근데 복리는 시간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저희는 복리를 노리는 건데 복리가 작용할 때는 투자금 규모도 같이 중요합니다. 근데 중도 인출하게 되면 시간도 깎이고 원금도 빠지게 되죠. 그러면 복리 효과를 못 보거나 아예 복리 효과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 이 상황이면요, 차라리 디비형이 나은 경우도 생깁니다. 한 줄 정리 들어가겠습니다. 디씨형은 절대 손대지 않는 돈일 때만 의미가 있다. 결론입니다. 여러분 딴 데 보지 마시고요. 현장아재가 수익률도 정기적으로 공개하고 숨기지 않고 여러분의 런닝메이트가 되어 함께 가드릴 테니까 적립식으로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그냥 꾸준히 넣으십시오. 연금 가지고 혼자 고민할 시간에 제 영상 하나 보시고 취미 하나 더 만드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근데요, 현장직 노후 준비 이렇게 끝까지 말해주는 사람 있던가요?
저는 끝까지 말하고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. 현장아재였습니다. 구독으로 함께 가시죠.